초!
제!
<laughs> 문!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초깨비예요. 두둥. 네, 여러분들 오늘 저희가 하이픽셀 서버로 이렇게 미니게임을 하나를 준비를 해보았는데요. 아, 뭔 소리가 이렇게 커. 네, 1.9 버전으로 저희가 하이픽셀 서버를 이렇게 가져와 봤고요. 여러분들 오늘 문서님과 제인즈님과 그 다음에 저가 이렇게 같이 세 명이서 오늘 뭘 할 거죠, 제인즈님?
뱀파이어 제트요.
예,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뱀파이어 Z라는 제가 마인크래프트 미니게임을 하나를 가져와서 제가 한번 직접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뭐 여기 <laughs> 네, 한 번씩 플레이 하시고 싶으신 분들 아래 상세 설명에다가 제가 적어 놓도록 하겠으니까 한 번씩 뭐 1.8 버전에서도 가능하니까 1.8 버전이든 1.9 버전이든 뭐 플레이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야, 이거 미스테리 상자 이거 네, 하나 얻었거든요. 전판 플레이 해가지고.
저도요, 있네요.
오, 오케이. 그럼 한번 까보죠.
네, 그럽시다.
짜자잔. 뭐야, 이분 먼저 한다고.
뾰로로로로롱.
자, 이거 한다고 전 이쪽에서 까볼게요. 오픈! 자, 과연 제 거는 얼마나 좋은 아이템이 뜰까요? 자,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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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샤! 뭐 나왔지? 펫 아이템이랑 뭐 에픽 치킨 뭐 떴는데, 네, 뭐 별건 아닌 것 같아요. 한번 볼까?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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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laughs> 아, 뭐 떴어요? 지금 하고 있어요?
네, 하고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스탯 뷰어 이건 아닌 것 같고.
근데 이거 못 떴는지 어떻게 보지?
네. 이거 자기 아이템 들어간 다음에, 네, 확인하시면 돼요. 내가 여기구나.
아이, 바로 들어간다.
오케이, 키친 먹어. 오! 와, 뭐야? 아, 빌리지. 내가 키친이 됐어. 내가 닭이 됐어.
아니, 닭 좀 봐라!
아,
와, 오늘 저녁은 치킨이다!
잡아봐라, 잡아봐라, 잡아봐라. 오.
오늘은 치킨이다!
꽉꽉꽉꽉꽉꽉꽉꽉꽉 꽉꽉꽉. 자, 그러면 한번 플레이 해보죠. 자, 일로 오세요.
그럽시다.
자, 여기서 이제 이 뱀파이어Z 플레이를 누르면 됩니다. 제가 예전에 플레이했을 때는 이제 뭐 맵이 따로따로 지정이 돼 있어서 네, 했는데 요번에는 이렇게 업데이트 되면서 한 곳에다가 랜덤으로 이렇게 몰아놓은 것 같아요. 아, 안녕하세요.
휴먼 뱀파이어 빨리 정하죠?
아, 오케이, 오케이. 이게 또 뱀파이어랑 휴먼이랑 전환할 수 있는데 저는 휴먼 팀으로 가겠습니다.
네, 휴먼 하겠습니다.
이게 뱀파이어랑 그 휴먼의 차이는 이제 술래잡기라고 보시면 돼요. 술래가 있고 막 이렇게 휴먼 있고.
가자, 가자.
어딨어, 어딨어 제인즈님.
여기.
오케이, 오케이. 무선이, 무선이. 자, 오늘 필승 크로스로 오늘 한번 잘 살아남아 보자고. 인간의 투지를 보여주자.
갑시다, 갑시다.
오케이, 오케이. 일로 와요. 자, 갑시다. 근데 이거 맵을 제가 잘 몰라서.
이거,
근데 이게 <laughs> 야간 투시도 없고 이게 지금 현재 보시다시피 이게 원래 이래요.
앞이 하나도
<laughs> 행. 여기서 맵이 하나도 안 보이기 때문에 저희가 어디로 탈출구를 정해야 될지, 예.
어디로 가야 하오?
어디로 가야 하오? 뭐야? 이거 못 빠지는데? 잠깐만, 여기서, 여기 미로인가봐. 어디 가요, 어디 가?
일로 오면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문서님 어디 있어, 문서님?
문선이 파란색.
문서님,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깜짝이야.
근데 여기 길인 것 같은데?
문선이 없.
잠깐만, 여기 집 있다, 집! 여기 애들 많아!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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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오, 꿀이다. 오, 우와!
오, 야, 다이아몬드 갑옷 있어!
다이아가 봐. <gasps>
야, 저번 내가 봤을 때 현질했다.
야, 각이다.
현질했다.
현질러 있다, 우리.
야, 저기 뱀파이어 있나봐, 뱀파이어. 뱀파이어, 앞쪽에 있다, 뱀파이어. 지금 내가 뱀파이어를 처치해주지. 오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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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래.
야, 우리 현질러 있다.
현질러. VIP님, 안녕하세요. 아, 굽신굽신.
아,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굽신굽신.
굽신굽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 금괴 뭐 쪼가리? 네, 이게, 뭐, 왜 뿌려? 왜 뿌려? 뭐야, 이거 뭐 누가 뿌리는데? 오, 철칼 사셨구먼. 그래서 이렇게 골드를 통해서 막 철칼을 살 수 있고 이래요. 아, 저는 좀 돈을 모아서, 막 뿌려, 막 뿌려, 막 뿌려. 아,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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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나도, 나도, 나도.
오, 막 뿌린다, 막 뿌린다, 막 뿌린다.
나도, 나도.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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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나도, 나도, 나도 좀 줘. 나도 좀 달라고. 오케이, 오케이. 나 세트 입었다, 세트 입었다.
좀비, 좀비, 좀비 있잖아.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지읒 될 뻔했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지금 저 세트 있거든요. 세트 받아가세요, 알아서. 오케이, 오케이. 아, 전 살았고요. 좋고요. 아, 저 철 세트 전부 다 있어요.
아, 애들 다 먹었어.
<laughs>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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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디서 좀비가 나 쳤어. 여기 좀비 있나 보다.
안 봐, 발바닥 있는 게 딸리는구만.
안녕, 안녕, 뱀파이어들아. 뱀파이어들아, 일로와. 너 죽여주지. <laughs> 죽여주지. 나무검으로 죽여주지. 이게 또 피가 상당히 안 차는 그게 또 있어서, 예, 조심해야 됩니다.
아니, 다 떨어지고.
오. 역시 용사님. 용사님 잡아오셨습니까? 뭐야, 왜 내 문을 닫아. 오케이, 오케이. 철갑 뿌려준다. 나도 철갑 뿌려줘야지. 젠지님, 철갑 먹어야죠, 알아서. 오, 야, 여기, 오, 야, 여긴 인챈트 돼 있어.
야, 이거!
아, 와, 이분은 VVIP님이신가봐.
VVR.
<laughs> 와, 부럽네.
야, 이게.
야, 이분은 대단하신 분이다. 우리 모셔야 드려야겠다. 존경해드려. <laughs> 지금 이제 옆에 보시면 스코어에 뱀파이어랑 서바이브, 뭐, 그 다음에 좀비 수가 나오죠.
야.
네, 이게 라운드도 위쪽에 있는데, 뱀파이어가 지금 현재 3마리가 있다고 하는 거고요. 살아남은 사람은 총 19명, 좀비는 지금 현재 21마리 있다는 거네요. 자, 일단 제가 돈이 지금 45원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 좀 돈을 모아야 되는데, 이 바라랑 날카로움이 붙어있는 이거를 한번 사보고 싶네요. 200원짜리. 야, 애들 더 있다, 더 있다.
야, 애들 들어온다, 애들 들어온다. 막아, 막아, 막아.
다 잡음.
아이, 저기요. 아, 진짜 문선이. 아, 우리 살아남아야 된다고요. 자, 지금 현재. 자, 오케이, 200원 모았다. 자, 이제 한번 제가 바라랑 날카로운 검을 한번 사보도록 할게요. 자, 오, 철검, 철검. 야, 애들 한방이다. 오케이. 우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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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랴. 다 잡아버리겠다. 우랴, 우랴. 와, 야, 역시 검의 빨인가요?
뭘.
달라, 달라. 느낌이 달라. So hot. So hot. 덤벼! 여기가 place로구나.
아.
뭐야, 뭐야, 뭐야. 오, 야, 좀비 왜 이리 세? 좀비 너무 세. 야, 좀비 왜 이리 세?
애들이 막 곡괭이 들고 오는데 막.
와, 야, 안 되겠다. 연장 챙겨. 나 즉시 회복 물약을 좀 사놔야겠네요.
연장.
위험하다. <laughs> 얘들아, 연장 챙겨. 오케이, 오케이.
야, 연장 챙겨.
자, 지금 이제 제 좀비 킬수가 옆쪽에 뜨죠? 지금 20마리밖에 못 잡았는데 다들 몇 마리 잡으셨어요?
저요?
네네네.
30마리요.
30마리? 와, 많이 잡으셨네. 야, 쟤 도망간다, 좀비. 야, 좀비야, 도망가지마.
장비 차이가 나는데도 딱 이게 클래스가 차이가.
좀비, 가지마, 좀비야. 어어. 오케이, 오케이. 야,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200원 모았다.
오, 많이 모았어. 아, 뭐야. 좀비 뭐야?
이대로 500원까지 가버리.
좀비 뭐야? 좀비 뭐야? 좀비 뭐야? 좀비 뭐야? 안 돼! 죽었어!
아, 바보.
아니, 누가 문 막았어! 장난이 아니라. 저 문서님.
아, 이거 그냥 딱 문선이 각 아닙니까?
님이 문 막으셨죠? 아, 진짜 빼박.
빼박 문.
예, 문서 내가 잡아주겠다.
아, 이건 딱 빼박.
자, 지금 현재 이렇게 뱀파이어가 되면은 배플람 뭐 이런 걸로 이제 좀비가 이렇게 날 수 있어요. 제인즈 너도 잡아가겠다. 내가 잡아가겠다.
아, 안 돼, 문서를 잡아가란 말이야.
<laughs> 으아, 문서 내가 널 잡아가겠다. 자, 여기서 배플램, 아, 피가 없다. 이 피를 또 모아야 되는데, 아,
200원짜리 칼을 사버리지.
애들을 잡아야 피를 얻는데,
여기는 마초맨이 지키고 있다.
아, 마조맨.
아, 진짜. 왜 자꾸 이 사람이 먹어. 미치겠네, 나.
안녕하세요. 사랑해요.
<laughs> 사람이 없어.
<laughs> 으아, 제인즈 죽이러 왔다.
아, 마초맨. 아, 즉시 물량 얌얌쩝.
아, 제인즈 널 죽이러 왔다. 뭐야? 쟤 좀비 기지를 가는데 인간이? <laughs> 뭐야, 좀비 죽일라나봐.
아니, 저것은 패왕색?
마조맨!
죽어라 제인즈! 그렇지! <laughs> 제인즈님 어서오세요.
끝남.
아, 뭐야, 서바이벌 팀 이겼어.
예.
예, GG 치시면 또 카르마를 얻을 수 있어요. 아, 근데 제인즈님 <laughs> 지셨네요.
괜찮아요. 상관없어요.
<laughs> 자,
무선 때문에.
아무튼 이렇게 해서 뱀파이어 Z를 한번 플레이를 해봤는데 제가 좋아하는 미니게임이 하나 더 있거든요. 그거 한번 해볼래요?
그럴까요?
오케이. 자, 그러면은 바로 가시죠. TNT 런으로 go go go! 오, 이 맵 상당히 넓어서 좋은데요. 오케이, 이 맵으로 갑시다.
아, 여기 서버가 다 달랐구나. 왠지 안 보이더라.
<laughs> 아, 저기요. 아, 오셨네, 오셨네, 오셨네.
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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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제 좀 매니아층에서는 상당히 인기가 많은, 네, 그런 맵인데, 아, 맵이 아니라 이제 그런 게임인데, 하이픽셀 서버에서 솔직히 말해서 저는 TNT 게임 이거랑 뱀파이어Z 이거밖에 둘밖에 잘 안 하는 것 같아요. 제가 보면은 또 PVP, 아, 네, TNT 런에 보시면은 전적 기록도 있고, 네, 1등을 한 기억이 상당히 많습니다. 기록이 있어요.
올, 그래서 점프맵은 진짜 못해요.
님보다 잘하는데요?
<laughs>
<laughs> 거기다가 여기 옆에 보시면은 여러분들 뭐 더블 점프 4 이렇게 적혀 있는 게 있죠?
잠깐만, 잠깐만, 깜짝이야.
이게 이제 더블 점프를 할 수 있는 건데, 이게 제가 또 원래 두 번밖에, 아, 한 번밖에 안 되는 게 제가 또 뚫어가지고 이렇게 네 번을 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초반에 넓은 맵에서는 상당히 뛰어다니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그 다음 후반에서는 이제 좀 천천히 이렇게 상당히 애들이 없어졌다 싶으면은 이렇게, 네, 천천히 걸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하, 이거 공략 같구만. 아, 이게 근데 또 렉이 심해요.
무슨,
이게 또, 예, TNT 런 같은 경우에는 이게 하나하나 없어지는 거기 때문에, 예, 상당히 렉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렉 너무 심하다.
나 잘 살아남고 있어, 은근.
잠만, 4층이야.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너무 위험한데?
<laughs> 아이, 잘 가셔야죠. 아저씨, 돌 굴러 가요. <laughs> 자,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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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여기서 이렇게, 오케이. 위험했습니다.
드디어 예수님 곁으로?
아, 죽었어요?
아니요.
<laughs> 아, 뭐야, 죽은 줄 알았네.
아, 어림없지.
오케이, 오케이. 자, 저 지금 잘 살아남고 있어요.
아, 잠깐만, 나 끝에 층이야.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아, <laughs> 잘 가셔야죠. 안녕히 가세요.
아, 이거 렉 너무 심해.
안녕히 가세요. 감사했어요. <laughs> 잘 가요. 안 돼!
심해. 예.
안 돼! 이게 맨 꼭대기층에 있으면은요, 불편한 게 한 번에 훅 떨어질 가능성이 있어서. 아, 저 지금 너무 한 번에 훅 떨어졌어요, 지금. 아, 네, 몇 층이니? 나 바로 아래층이 끝나는 지역인데.
아, 잠깐만, 떨어졌다.
아, 제인즈님.
잠깐.
오, 야, 지금 몇 명 안 남았는데? 오, 오, 맨. 위험했다, 위험했다. 더블 점프는 아끼지 않아도 됩니다.
네. 이제 갈 시간입니다.
잘 버텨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늘 한번 봐보실래요?
왜요, 왜요?
하느님이 손을 뻗고 있어요.
아, 뭔 소리 하는 거야?
어서 오라고.
뭔 소리 하는 거야?
어서 오라고 손을 뻗고 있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저걸 또 사네.
<laughs>
야, 저걸 또 사네.
오, 두 명, 두 명, 두 명. 한 명 남았다, 한 명 남았다. 내 라이벌은 안 돼!
아니야.
안 돼! 졌어. 이걸 지다니. 이렇게 해가지고 총, 네, 오늘 초제문 한번 진행을 해봤는데요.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하이픽셀 서버에서 TNT 런도 즐겨봤고 뱀파이어 워도 즐겨봤습니다. 여러분들 이 서버를 플레이하시고 싶으신 분들, 아까도 말했듯이 아래쪽에 서버 주소 남겨놨으니 한 번씩 플레이해주시면 될 것 같네요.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다면 뭐죠, 제인즈님?
구독, 좋아요, 댓글 한 번씩.
아니죠, 아니죠. 좋아요, 구독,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히 계세요. 빠바식.
빠빠시.